좀 꾸몄습니다. 아까 그 사람, 그 사람일까요? 네, 맞습니다. 그 사람. 코입이 되는 사람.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에게 나왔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만 내렸습니까? 누구든지 자기가 예언자이거나 영의 선물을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여러분에게 <clears throat> 써 보내는 것이 주의 명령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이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 사람도 인정받지 못할 것이니, 그러므로 나의 형제 여러분, 예언의 선물을 받기 위해 계속 노력하십시오. 하지만 방언을 하는 것을 막지는 마십시오. 다만 모든 일을 적절하게 마련에 따라 하십시오. 모든 일을 적절하게 마련에 따라 해라. 지금 제가 마련했습니다. 왜냐면 좀 이따 손님이 오거든요. 근데 손님을 맞이할 때 제가 아까처럼 그렇게 뭐 수시망대로 있으면 그 사람들에게 예의 어긋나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꾸민 것입니다.